갈아타기를 하셔야 되는 건데 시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시점은. 자, 시점은 올 지금 현재 지금 이천이십 년 상반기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 고민 바로 들어볼게요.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네. 지금 성동구의 행당 두산위브 이십 평대 거주 중인데, 보유한 지는 이제 어, 올해 유월 되면 이 년 되고요.
네. 네.
예, 맞벌이 부부라 여의도랑 강남 출퇴근은 좋은데, 그 이제 나중에 자녀 출산이나 교육 생각해서 강남으로 가고 싶은데 갈아타기 시점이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행당 두산 위브에 거주 중이신데 향후를 생각해서 좀 학군도 좋은 곳으로 갈아타고 싶으신 것 같아요. 강남 지역 중에서 구체적으로 봐두신 곳이 있을까요?
어, 지금 생각하기로는 일원동 쪽에 까치마을, 푸른마을 쪽이나 수서 신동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원동이랑 수서를 생각하셨는데 갈아타는 게 맞는 전략인지 아니면 어떤 전략이 가장 좋을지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도록 할게요. 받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앞으로 이제 자녀 출산 계획이 있으신가 봐요? 예.
아, 네, 뭐 바로 일 년 내는 아닌데 뭐 그래도 이, 삼 년 내에 이제 예정이어서요.
예. 이, 삼 년 내에는요. 예.
예, 예.
예. 자, 지금 행당동에 지금 두산위브에 지금 거주하고 계시고요. 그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갈아타기 시점도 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예.
언제 갈아타야 되나? 예. 알겠습니다. 일단 입지적인 여건 살펴드리고요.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시-, 전화 주신 그 시청자님, 예. 지금 여기에 한 이 년 정도 지금 이제 그 보유기간 되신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매입하실 때보다는 좀 가격은 올랐죠.
네네.
그죠?
네.
예. 자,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이 행당동 일대가요. 입지적인 여건이 상당히 좋죠. 지금 이제 오 호선이라던가 오 호선 이용해서 도심이라던가, 그러니까 이 도심이라고 하면 중구나 종로 쪽이죠. 그 다음에 또 오 호선 또 강남까지 가잖아요. 아, 저기 여의도까지 가잖아요. 그죠? 여의도 접근성이라던가, 그러니까 도심과의 접근성이 좋고 또 다리만 건너면 또 강남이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요 행당동 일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도심과의 접근성이 아주 좋은 지역이에요.
네.
그래서 수요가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거기다가 또 한정거장 거리에 왕십리역, 또 커트러블 역세권이고, 여기 같은 경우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게 또 주거벨트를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아파트로서 주거벨트가 잘 형성이 돼 있는 지역이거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이제 갈아타기 시점, 그러니까 지금 일원동 쪽이나 수서 쪽으로 지금 갈아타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일단은 시점을 좀 잡아드리면요.
네.
당연히 일로 갈아타셔야 되는 거죠. 강남으로. 예, 갈아타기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갈아타기를 하셔야 되는 건데 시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시점은. 자, 시점은 올 지금 현재 지금 이천이십 년 상반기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정도에 좀 이제 시장에 대한 상황을 보면서 좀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아까 제가 이제 이 부동산 시장은 정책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했는데, 자, 이번에 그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나왔죠. 그죠? 자, 근데 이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의 강-, 가장 큰 핵심적인 내용은요, 강남이 타깃이에요.
네.
그죠? 우리가 이제 고가 아파트에 대한 대출 규제, 그 다음에 보유세 강화, 이게 사실 강남이 타겟이거든요. 그죠? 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는 가격 하락폭이 좀 더 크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도 가격이 좀 떨어져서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반면에 강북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규제에서 좀 비껴나 있는 시장, 약간 좀 비껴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하락폭, 지금 어떤 지역은 또 풍선 효과로 또 가격이 또 오르는 지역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강남 같은 경우는 약간 조정, 그 다음에 강북시장 같은 경우는 가격에 대한 좀 강보합세를 띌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지켜보, 예, 지켜보시는 게 좋고, 올 하반기 정도에는 그래도 갈아타기를 하시는 게 당연히 좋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 투자라는 거는 항상 대장주 옆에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행당동 같은 경우에는 이 행당동 같은 경우 주변에 대장주가 어디예요? 인근에 제, 예.
바로 옆에는 서울숲 리버뷰 자이도 있고 대림이랑 한진.
예, 그러니까 여기 그 행당동 재개발 구역이 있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왕십리 뉴타운이 있잖아요.
네네.
그죠?
네.
여기가 대장주지만 여기 지금 저, 아, 수서나 이런 동의 대장주는 어디예요? 인근에 개포도 있고 대치도 있고 도곡도 있고요. 그죠?
네네, 많죠.
예, 그럼 당연히 이쪽으로 옮겨 타셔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런 건 있을 거예요. 여기 이십 평형대, 지금 아까 이십삼 평형이라고 하셨죠?
이십오 평.
이십오 평형. 근데 일로 갈아타시게 되면 이제 같은 평형으로는 이제 불가능하죠.
네. 네, 대출이 좀 더 커져야 되고, 현 동인데, 네.
예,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 그래도요, 대출을 좀 더 받더라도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항상 투자라는 거는요, 내가 더 좋은 지역으로 가면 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B급지에서 A급지로 지금 옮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시장이 좋을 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B급지에서 A급지로 옮긴다라는 거는 시장이 안 좋을 때도 B급지보다는 A급지가 덜 떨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일로 그 갈아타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